오순절이 되어서 그들은 모두 한 곳에 모여 있었다. 그때에 갑자기 하늘에서 세찬 바람이 부는 듯한 소리가 나더니 그들이 앉아있는 온 집안을 가득 채웠다. 그리고 불길이 솟아오를 때 혓바닥처럼 갈라지는 것 같은 혀들이 그들에게 나타나더니 각 사람 위에 내려앉았다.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서 성령이 시키시는 대로 각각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였다. 예루살렘에는 경건한 유대 사람이 세계 각국에서 와서 살고 있었다. 그런데 이런 말소리가 나니 많은 사람이 모여와서 각각 자기네 지방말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서 어리둥절하였다. 그들은 놀라 신기하게 여기면서 말하였다. 보시오, 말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모두 갈릴리 사람이 아니요? 그런데 우리 모두가 저마다 태어난 지방의 말로 듣고 있으니 어찌 된 일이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우리는 같은 한국어를 쓰면서도 서로 이해하지 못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정치적 견해가 다르면 같은 뉴스를 보고도 전혀 다른 해석을 내놓고, 세대가 다르면 같은 단어를 전혀 다른 의미로 받아들입니다. 디지털 시대의 역설은 우리가 끊임없이 소통하면서도 점점 더 깊은 고립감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에스엔에스는 우리를 연결했지만 동시에 우리를 각자의 밀실에 가두었습니다. 인류 최초의 문명 건설 이야기인 바벨탑 사건은 인간 사회에서 소통이 어떻게 무너지는지를 보여주는 고대의 기록입니다. 흥미롭게도 오늘 읽은 본문은 이 바벨탑 이야기의 정반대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의 바벨탑 이야기의 시작은 이렇게 됩니다. 처음에 세상에는 언어가 하나뿐이어서 모두가 같은 말을 썼다. 언뜻 보면 이상적인 상황처럼 들립니다. 모두가 같은 언어를 사용하니 의사소통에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것을 축복이 아닌 문제 상황으로 제시합니다.
바벨탑을 세우던 사람들은 바벨탑을 통해 자신들의 이름을 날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니 이들은 대단한 건축물을 지어보려는 의지보다는 하나의 언어, 하나의 목표, 하나의 체제, 다양성을 억압하고 차이를 허용하지 않는 전체주의적 질서를 만들고 싶었던 것입니다. 바벨탑의 교훈은 명확합니다. 획일성은 이상적 소통의 표본이 아니며 같은 말을 한다고 해서 진정한 이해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이름을 내자는 집단적 욕망 아래에서 개인의 목소리는 억압되고 차이는 배제되며 소통은 일방적 명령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이제 다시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 이 장으로 돌아와 보면 예루살렘에는 경건한 유대 사람들이 세계 각국에서 와서 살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지중해 전역에서 온 사람들로 각자 다른 언어를 사용했습니다. 오순절날 하늘에서 세찬 바람이 부는 듯한 소리가 나고 혀같이 갈라지는 불이 각 사람 위에 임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자들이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했고 각 나라에서 온 사람들은 각각 자기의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듣게 되었습니다. 바벨탑에서 있었던 일에 역전이 일어난 것입니다. 바벨에서는 모든 사람이 하나의 언어를 강요받았지만 오순절에는 각자의 언어로 복음을 들었습니다. 바벨에서는 하늘로 올라가려는 인간의 오만이 있었지만 오순절에는 땅으로 내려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오순절의 기적은 방언의 기적이 아니라 듣는 기적이자 이해의 기적이었습니다. 성령은 모든 사람을 하나의 언어로 획일화하지 않고 오히려 각 사람의 고유한 언어와 문화를 존중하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이야기가 이해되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소통은 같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임재로 시작된 오순절의 사건은 교회의 시작을 알리는 표지만이 아니라 인간 사회 속에서 깨어진 소통의 회복을 상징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하면서도 같은 복음을 듣고 각자의 문화 안에서 하나님의 큰 일을 이해하게 된 그날, 인류의 언어는 다시 생명을 얻었습니다. 오늘날 같은 언어를 쓰면서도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는 시대 속에서 오순절의 사건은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태도를 묻고 있습니다. 정치적 이념이 다르고 세대가 다르고 가치관이 다른 이들이 서로를 향해 혐오와 배제의 언어를 쏟아내는 시대에 우리는 성령의 사람으로서 환대와 이해의 언어를 회복해야 합니다. 성령은 교회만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단절과 오해를 잇는 분이시며 우리는 그 일에 부름받은 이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겐 내 언어만 옳다고 고집하지 않고 상대의 언어를 배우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같은 언어를 쓰지 않아도, 같은 문화에 속하지 않아도, 같은 생각을 하지 않아도 우리는 서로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의 언어로 말하고 듣고자 한다면 바벨의 혼란은 오순절의 축복으로 바뀝니다. 물론 그 길은 단숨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름과 불편함을 마주할 때 회피하거나 침묵하는 대신 한 걸음 더 다가가려는 태도가 쌓이면 배제나 오해가 설 자리는 점점 좁아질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의 언어를 배우고 다른 양심의 판단이 함께 존재할 수 있음을 인정할 때 우리의 관계는 비로소 깊어집니다. 그때의 소통이란 상대를 설득하는 일이 아니라 그가 살아온 언어를 이해하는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타인을 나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다른 이야기를 가진 사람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게 귀를 기울이는 순간 우리의 삶은 넉넉해지고 마음은 평화 속에 유영할 것입니다.
완벽한 소통이나 이상적인 관계를 꿈꾸기보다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서로를 맞이하며 각자의 언어들이 어우러져 하나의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게 되는 삶. 그것이 바로 오순절의 정신을 오늘 우리의 자리에서 실현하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 각자의 언어와 마음이 성령 안에서 서로를 향해 조금 더 다가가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불편함을 견디고 낯선 말에 귀 기울이며 새롭게 만나는 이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그 여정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기를 빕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다름을 품는 넉넉함과 이해하는 지혜를 심어주십시오. 때로 불편한 대화와 만남 앞에서도 차이를 인정하고 열린 마음과 눈으로 존중하게 도와주십시오. 내 앞에 있는 이의 언어를 조금 더 배우려는 노력이 관계 속에 생명과 따뜻한 숨결을 불어넣게 하시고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며 살아가려 할 때 생명의 다채로움이 우리에게 평화로 느껴지게 해 주십시오. 아멘.